보자. 오늘 이제 곱셈 공식은 다 알겠죠? 어, 오케이. 인수분해. 인수분해. 요 분해는, 여기서 말하는 분해는 이제 곱하기. 곱하기. 요 인수는 중일 때 한번 듣는데, 인수 혹시 알아야 뜻? 인수. 인수는 이제 뭐냐면 이렇게 있잖아. 육은 이 곱하기 삼. 그때 요 이를 육의 인수라고 해. 어, 인수. 어떤 개념이랑 비슷해? 약수. 왜? 인수는 곱하기. 곱하기로 표현되었을 때 이제 어, 원인이 요 육이 나오도록 하는 수 곱해서 곱해서 육이 나오도록 하는 수 중에 하나다, 그 뜻이야. 그러면 삼도 인수지. 요거 이해됐어요? 어. 우리 곱셈 공식에서 요거 요거 했었잖아. 요게 뭐였어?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얘의 뜻이 뭐냐면 이렇게 되고, 그러면 요 x 더하기 y가 요 식에 뭐가 된다야? 인수가 됩니다. 그 뜻이야. 얘도 인수고. 됐어요? 요거 두 개 곱한 거, 인수끼리 곱한 얘도 인수가 돼. 그래서 얘의 인수를 말하시오 하면 얘도 되고 똑같은 건 안 써도 되고, 그 다음에 전체 곱한 것도. 그래서 얘의 인수는 요거. 요거 됐어요. 그래서 요 인수분해의 뜻이 뭐냐면 인수들의 곱으로 표현한 거. 누구를? 다항식을. 됐지? 그냥 쉽게 말해서 우리 곱셈 공식 했을 때 이렇게 전개한다라고 하고, 거꾸로 하는 거를 이제 인수분해, 인수분해 한다라고 해. 요 뜻 이해됐어요? 얘는 다항식이고 얘도 다항식이긴 하지만 다항식 중에서도 단항식. 그래서 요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바꿔버리는 거야. 인수분해는 하나의 곱으로. 얘는 하나예요. 하나. 얘는 항이 여러 개고. 요거 이해됐지? 응. 인수분해 뜻 이해됐어요? 어, 됐지. 그럼 얘 인수 말해볼래 한번? 괜찮아, 괜찮아.
X 플러스
오케이, 오케이.
X 플러스 Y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
어, 음, 어,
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곱하기
어. 얘가 다 인수가 된다. 됐죠? 앞에 일도 있는데 보통 인수 말할 때 수, 숫자는 잘 말 안 해. 다항식에서. 어. 됐죠? 인수분해. 인수분해 뜻 이해됐지? 그럼 이제 인수분해 하는 법을 이제 배워야 되는데 오늘 인수분해 하는 법 딱 다섯 가지. 다섯 가지만 정확히 알면 돼요, 오늘. 첫 번째는 뭐냐면 공통인수. 인수분해 첫 번째는 공통인수로 묶기야. 우리 중일 때 분배 법칙 배웠잖아. 그게 인수분해예요. 뭐냐면 예, 우리 분배 법칙. A, A. 가, 똑같이 곱해진 수, 공통인수. 그러면 공통인수로 묶어라. 그리고 남은 애들 써주면 된다. 그럼 남은 애들 B 더하기 C 공통인수 묶기. 요게 인수분해 첫 번째. 요거 이해됐어요? 어. 그럼 얘 인수는 A, B 더하기 C 다 곱한 게 인수. 됐지? 음.
얘 인수분해하래. 얘 인수분해. 공통인수로 묶고. 됐죠? 공통인수로 묶고. 그리고 끝나면 돼, 안 돼? 얘는 인수분해는 곱하기로 연결돼야 되는데 얘 더하기가 있잖아. 이렇게 중간에 있으면 안 돼. 그러면 또 보여. 공통인수. 어. 그래서 공통인수 있으면 무조건 묶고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남는 애들 요거 그대로 쓰면 돼, 그냥. 요거 됐어요, 안 됐어요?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. 요거 이해됐지? 공통인수 묶기. 요거 전개했던 거 기억나? 한번 말해볼래?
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와이 더하기 삼, 아니 X 플러스 Y.
어, 잘했어. 요거 됐지?
음.
여기서 뭐 하고 싶어? 여기서 하고 싶은 걸 말해봐.
음.
하고 싶은 거 말해봐요. 여기서 하고 싶은 거. 식변형의 기본은 뭐라고 했어? 식변형의 기본은?
이항.
어, 이항. 딱 보고 누구 이항하고 싶어, 여기? 여기서 누구 이항하고 싶어? 여기 우변에서.
X 플러스
어, 얘 이항하고 싶지. 그래서 얘 이항했어.
이렇게 이항해서 보니까 뭐가 보여?
공
공통인수가 보이지? 그러면 인수분해 첫 번째 뭐라고? 공통인수로 묶기. 그리고 여기는 뭐 하면 돼? 남는 애들 써주면 돼. 얘가 하나 빠져나왔네. 그럼 몇 개가 남아요?
두 개.
여기는 뭐라고 써야 돼?
마이너스 삼 엑스
그리고 얘 정리해주면 돼. 제곱, 제곱, 이엑스와이 빼기 삼엑스와이 빼기. 됐어요? 공통인수로 묶기. 어, 이해 안 됐으면 질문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만 더. 하나하고 다음 넘어가자. 요거 인수분해하래요. 혹시 공통인수 보여? 공통인수 보여요? 안 보여요. 얘는 하고 여기 뭐 써주면 돼? 여기 뭐를 써주면 얘랑 같아져.
마이너스.
어, 마이너스. 이거 됐어요, 안 됐어요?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. 이거 됐어, 안 됐어? 그래서 얘도 잘 보면 얘랑 얘는 인수가 공통인수가 있다라는 게 보여? 얘 뭐 하면 마이너스 빼내면.
그럼 이제 공통인수가 보이잖아. 요거 됐죠? 그래서 남는 애들 써준다. 네, 인수분해. 됐지? 내가 인수분해 한 거 같은데 뭐 요런 애들이 있어. 그럼 이건 인수분해 된 거야, 안 된 거야? 안 된 거야. 요런 더하기 빼기 남아있으면 안 돼. 됐지? 공통인수 묶기 다 됐어요? 오케이. 그럼 한번 끊고.